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안부가 필요한 것 같은데?
네, 좋아하면 퍼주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아, 여기 리액션 좋다.
<laughs> 되게
저희가
할맛 나네.
신난다. 예.
리액션 부자로 유명합니다.
아, 신납니다.
네.
세 분만 모실 순 없죠. 태민 씨도 저희가 불렀어요. 태민님 입장해주세요.
오케이.
입장해주세요.
오.
잔뜩 꾸미고 왔네.
<laughs> 다들 군필이시잖아요.
네.
네네.
군대 간 태민님에게 하고 싶은 말 있는지.
거기선 시간이 안 가는데 갔다 와보면 금방이라고. 또 눈 깜짝하면 또 활동하고 있을 거다 막 이런 얘기 막 했었잖아요.
근데
귓등으로도 안 듣더라고, 그 얘기를. <laughs>
각자 근황도 되게 궁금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활동 끝나고 드라마 촬영을 지금 하고 있고요.
저는 뭐 나혼산, 놀라운 토요일, 지금 솔로 앨범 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태양의 노래라는 뮤지컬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라던 바다라는 예능 촬영 끝났습니다.
1회 게스트로 샤이니 분들 모신 이유가 있어요.
네.
원래 저희가 예전에 파일럿 전문이었거든요.
네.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사실 맞죠?
네.
저희가 심폐소생술을 좀 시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넷플릭스 코리아 직원들이 가장 보고 싶어하는 아이돌 1위.
혹시 넷플릭스는 20대가 없나요?